안녕하세요. 야곱이 고향을 향해 가며 에서를 맞을 준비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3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1절 야곱 역시 자기 길을 계속해서 갔는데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나타났다는 동사는 보호나 동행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접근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천사들은 야곱의 귀향을 호위하는 천상의 군대를 가리킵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밤을 보낼 때도 천사들을 만났고 이제 귀향길에 오를 때에도 천사들을 만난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의 이야기에서 수미상관법, inclusio 기법입니다. 그때는 라반을 만나기 전이었고 이번에는 에서를 만나기 전입니다. 이런 상황은 지난 20년 동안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 야곱을 보살펴 주시고 축복해 주셨음을 보여줍니다. 약속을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겠다는 베델 약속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2절 야곱이 그들을 보고 이것은 하나님의 군대다 라고 말하며 그곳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하나임은 군대인 마하네의 쌍수형입니다. 두 군대 혹은 두 진영이란 뜻입니다. 전쟁을 치를 태세가 된 하나님의 군대가 에서와의 대면을 향해 가는 야곱을 호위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보호해 오신 것입니다. 베델에 하나님의 집이 있었다면 이곳에는 하나님의 진이 있습니다. 에서와 400명을 만나기 전 다가올 군사적 대치를 암시합니다. 3절 야곱이 에돔 지방 세일 땅에 있는 형 에서에게 자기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면서, 에돔은 에서의 별명입니다. 세일은 거친, 척박한 이란 뜻입니다. 에서가 이런 거칠고 험한 산지를 자신의 거주지로 삼은 이유는 자신의 직업이 사냥꾼이라 수렵 생활을 하기에 세일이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하란에 머물렀던 지난 20년 동안 에서는 세일에 살던 호리 사람들을 제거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사람을 보냈을 때 세일에 거하고 있었다는 것은 그의 군사적인 능력을 암시합니다. 야곱이 그를 무력으로 상대해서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뜻입니다. 4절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너희는 내 주인 에서 형님께 이렇게 말씀드려라. 어르신의 종 야곱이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라반과 함께 지내며 지금까지 머물렀습니다. 야곱이 에서를 내 주인이라 자신을 종이라 한 것은 형의 처분에 모든 것을 맡기겠다는 뜻입니다. 종의 운명은 주인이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이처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것은 장자의 명분에 집착했던 지난날의 죄를 반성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에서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미리 봉신이 되기로 자처한 것처럼 행동한 것입니다. 종주는 자신에게 스스로 복종해오는 충성스러운 봉신에게 어떤 군사적 공격도 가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법입니다. 자신은 지금까지 라반에게 있었고 이미 많은 재산이 있으니 결코 자신의 유산을 챙기러 온 것이 아닌 것을 알리려 한 것입니다. 6절 심부름꾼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말했습니다. 저희가 주인 어른의 형님께 갔는데 지금 그분이 주인 어른을 만나러 오시는 중입니다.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거느리시고 함께 오고 계십니다. 만나러라는 단어는 의도적으로 불확실한 단어를 쓴 것입니다. 에서가 많은 군대를 이끌고 오는 이유를 명확하게 나타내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우호적인 목적을 가지고 만날 때뿐만 아니라 적대적인 목적을 가지고 마주칠 때도 사용됩니다. 에서가 야곱을 치기 위해서 오거나 호위하기 위해서 오거나 두 가지로 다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야곱은 에서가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20년 동안이나 참고 기다려왔던 피해 보복을 하기 위해서 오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만약 에서가 호의적인 목적으로 야곱에게 오는 것이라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필요 없었을 뿐 아니라 이처럼 급하게 서두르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정황을 고려하면 400명은 상당한 규모의 군대였습니다. 가나안 지역에 있던 대부분의 도시국가들의 군대 규모가 300, 400명에 달했었습니다. 에서도 야곱만큼 지난 세월 동안 군사력을 키운 것을 말해줍니다. 7절 야곱은 너무 두렵고 마음이 괴로워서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과 양떼와 소떼와 낙타들을 두 무리로 나누었습니다. 두렵고 마음이 괴롭다는 표현은 상당히 강력한 표현으로 구약에서 보통 패배를 당하기 직전의 상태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두 무리 할 때 무리는 군대 마하네의 복수형으로 진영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두 진영으로 나눈 것은 준전시체제를 갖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이 만난 천사들이 두 진영이었다는 것이 연결이 됩니다. 야곱은 마하나임에서 보았던 두 진영의 군대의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고 또는 이미 야곱이 이렇게 할 것을 알고 천사들이 두 진영으로 나뉘어서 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 야곱에게 확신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마음에 대비책을 세운 것입니다.
8절. 그는 만약 에서 형이 와서 한 무리를 공격하면 남은 진영은 달아나도록 해야겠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공격한다는 단어는 좀 더 강한 의미로 쓰이면 갈기갈기 찢다, 죽이다 란 뜻이 됩니다. 에서가 단순히 그의 소유물을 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야곱 자신과 그의 가족들을 죽이고 모든 재산을 약탈하는 것까지도 상상하고 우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에서의 군사력에 비하면 자신은 상대도 되지 않기에 달아나 목숨만이라도 건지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9절. 야곱은 기도했습니다. 오, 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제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제게 네 고향 네 친척에게로 돌아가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을 부른 것은 자기가 정당한 언약의 계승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야곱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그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탕으로 그 약속대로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내용과 형태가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개인적 탄식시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면서 시작한 기도를 하나님의 약속을 거듭 언급하며 수미상관식으로 마칩니다. 야곱의 기도는 언약을 기억하는 기도며 자신의 처지를 그대로 아랜 정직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구구절절 옳은 기도이지만 아직 자신은 변하지 않은 채 다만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인간관계보다 앞서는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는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인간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은 에서와의 관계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마음이 두렵고 괴롭다는 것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 문제가 풀리고 안 풀리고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환경을 바꾸고 사람을 바꾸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환경이 막히고 마음이 답답하다면 기도부터 합시다. 그럴 때 무엇이 먼저인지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